안녕하세요. 저는 고독한 쪼아쪼아씨로 활동했던 세진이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이쁘다고 하시잖아요. 근데 실제로 <laughs> 남자들은 저를 관심 없어요. 왜 그럴까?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소개팅 어플 한참 빠져있을 때 제가 어떤 남자에게 대시를 했어요. 솔직히 아무 남자한테나 직접 <laughs> 그런 쉬운 여자 아닌데 했는데요. 혹 제가 그랬어요. 제가 싫으세요? 그랬더니 남자가 네. <laughs> 그래서 저는 쿨하게 돌아서면서 난 싫다는 남자, 나 싫다는 남자 매달리지 않은 여자야. 나는 쿨하다고 하면서 돌아섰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. 저는 쿨한 여자니까요.